대한민국에 저희 훌륭한 교사분들이 많으실 텐데 또 이렇게 저한테 찾아오셔가지고 제가 이거 감기무량하네요. 아유, 안녕하세요. 이제 24년차 현직 교사 오필균이라고 합니다. 전 지금도 아직도 교직을 한다고 하면 가슴이 떨려서 잠을 자지 못합니다. 교육에 대한 열정이 저 오필균이를 만드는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아니, 들어오시죠.
학생들을 지도하기 위해 찬물로 항상 맑은 정신을 유지하는 것은 필수다.
화이팅! 화이팅! 저는 하루에 한 번씩 거울을 보고 화이팅을 외칩니다. 그게 저의 하루의 원동력이 되고요. 화이팅!
어쩌다가 이제 교사 꿈을 가지셨는지.
고등학교 짝꿍이 여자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오필균이 너는 인생을 막 사는 것 같아. 너는 그렇게 살다가는 인생은 허무하게 끝나버릴걸. 제가 거기서 조금 우울했습니다. 내가 너보다 훨씬 더 훌륭한 사람 될 거니까 내가 복수해줄게.
그 짝꿍이 은인이네요, 은인.
시벌년이죠. 완전 시벌년이었어요.
과목이 어떻게 되세요?
교직에 있어서 아이들을 육성하려면은 윤리가 제격이 있다 해서 제가 이과 출신이지만 제가 윤리까지 제가 하게 됐습니다. 일을 즐길 수 없으면 성공하지 못한다. 누가 말했어요? 존 바스 목사가 말할 겁니다. 인생 좌우명 같은 거예요. 이 일을 즐기지 못하면 행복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올해로 13년차가 되셨다는 오필균 선생님.
이 피디님도 어제 오명시 와가지고 고생하시고 계시죠.
오랜 세월 교직에서 꿋꿋이 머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올바른 제자 양성에 대한
사랑이 궁금하죠.
뭐 별거
집념이다.
출근할 생각 딱딱 일어나. 새벽 3시 넘기질 못해요 제가.
신부전증.
예?
신부전증 아니에요? <laughs>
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가 사랑하는 제 학교 왔네요. 저희 학교의 상징적인 한번 붙여주시죠. 희망탑. 아이들에게 희망을 주겠다는 뜻이에요. 알 두 개에 위에 큰 알 하나.
필균쌤의 학교 사랑의 원동력이다.
여기 간지로 보면은 충성과 효도, 우리 학교. 아니 저렇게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어떤 시발놈이 저거를, 아니 이거 어떤 시발놈이 이거를.
필균을 항상 반겨주는 어린 동상에 누가 몹쓸 짓을 한 모양이다.
아, 이거 우리 학교 학생들로는 보이진 않고 외부에서 나쁜 고등학생들이 이렇게 장난을 친 것 같은데 이런 경우는 진짜 교직생활 하면서도 손에 꼽아요.
갑자기 담배를 꺼낸다.
아, 제가 원래 이거 편집해 주셔야 돼요. 네? 저 동생이 저 어떤 시벌놈이 낙서를 해버려가지고 그냥 화딱지가 나가지고 이 담배를 안 피우면 수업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결국 윤리를 저버리는 필균쌤일까?
윤리선생이라는 작자가 화난다고 담배 피우고 이러면 그건 잘못된 거죠. 애당초에 저는 그런 놈도 아니고. 가서 수업하시죠. 아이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악설 여러분들 아시죠? 성악설은 인간이 태어났을 때부터 어떻다? 태어났을 때부터 시벌놈이라는 거죠. 어? 시벌놈이라는 시벌 새끼라고 저한테 어?
담배로 화를 못 풀었으니 수업으로 분출하려는 필균.
시벌 새끼 이렇게 화딱지가 많은 게 성악.
부서진 분필은 학생들에게 단잠을 깨우는 불청객인 듯하다.
학생 그 팔에 그 문신은 뭐예요?
저희 부모님이 알면 안 돼요. 그냥 원래 한 거라서. 성성민이라고 있는데 걔를 이기는 게 제 꿈이에요. 뭐.
장래희망이 뭐예요?
여자랑 100명 했어요.
뭐 들어가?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요? 그 은별이 있는데 은별이 말고 요즘에 좀 샛별이랑 만나는데 이거 이제 편집해 주셔야 돼요.
내가 좋아했던
본인은 어떤 사람 되고 싶어요?
미래에는 뭔가 그런 컨텐츠의 장이 열릴 것 같은, 거기서 이제 저는 편집 에디터라고 하죠.
이상형이 뭐예요?
샛별.
이미 민태기의 기차는 지나간 지 오래다. 아직도 필균의 마음을 모르는 듯한 제자들.
오, 필승 고래! 아!
이로써 학생들과 한 걸음 더 멀어졌다.
날바 날바 키슨 날바 날바 키슨.
그냥 존나 재미없어요. 아니 원래 존나 재미없는데 언제까지 촬영해요? 촬영해서 좀 더 오버하는 것 같아. 아, 오늘 담배 피는 것도 존나 단속하고.
담배 뭐 피는데요?
아, 씨발 말포를 레드죠.
잘 느낄 수 있게 선생님이 유머를 하나 준비했어요. 어? 선생님이 개그 들어볼 사람?
개그로 분위기를 환기하려는 작전.
음악 개그야. 잘 들어야 돼. 맥한도 맥한도 이러지 마세요.
저는 육은총이고요.
장래희망이 뭐예요?
멋진 래퍼요. MC 스나이퍼처럼.
랩네임이 있어요?
나중에 유행할 것 같은 거는 키드밀리? 이런 거.
환상벌에게 맞서 싸운 건 참 요즘 여자랍니다.
뭔가 준비는 했는데 못 배운 느낌?
저는 재밌던데요. 좋았어요. 저도 꼭 필균쌤 같이 멋진 코미디언이 되고 싶어요.
애제자들을 포기할 수 없기에 오늘도 사람이길 포기한다.
자, 얘 담임 오필균입니다.
필균쌤 반에 애들 4명 있죠? 걔네들 이번에 학년부장쌤한테 걸려버렸어요. 들은 걸로는 수업 째고 PC방에서 담배를 폈다고 하던데. 아마 지금 얼차려 받고 있을 거예요.
일어나, 일어나 이 새끼들아.
오늘만큼이나 운수 좋은 날이 또 있을까?
선생님한테 솔직하게 말해 선생님 다 봐줄게. 남자답게 인정하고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선생님은 거짓말치고 이런 거 제일 싫어해. 유군총이
본격적으로 자수할 기회가 왔다.
PC방 갔다 왔어 안 갔다 왔어?
안 갔습니다.
손. 선생님은 냄새 맡으면 다 알아. 엎드려.
자식 같은 제자를 혼내니 필균의 마음에 못이 박힌다.
은총이 이름은 은총이네 말이야. 실버건.
이런 담배 냄새를 항문 냄새로 위장할 속셈인가 보다.
황제 PC방 갔다 왔어 안 갔다 왔어?
안 갔다 왔어요.
손.
황제가 어제 똥을 덜 닦았나 보다. 가차없이 진행되는 훈육시간.
아 진짜 땡겨. 하지 마. 잠깐만. 아! 부모님한테 지금 전화 걸었어요 지금.
오필균 1호 제자이니만큼 더 잘 되라는 마음에 진심으로 훈육해야 한다.
조민택이.
예.
선생님 길게 말하지 않을게.
예.
담배 폈어 안 폈어?
담배 피고 PC방도 가고 줄담배 핀 다음에 거북선도 하고 다 했습니다.
박수!
선생님은 이런 진짜로 말하는 학생이 필요했던 거야. 너희들 그 태도 때문에 맞은 거야, 알겠어? 인간 말종 쓰레기.
어제 야동 봤습니다.
엎드려.
아까의 똥냄새가 많이 심했나 보다.
국산 내동 갖다 죽일 줄 알아, 알겠어?
드디어 골칫덩어리 성민이의 차례.
송성민이,
예.
내가 솔직히 안 말하면은 저기 황 저 새끼처럼 되는 거야, 알겠어?
예. 저 PC방하고 담배 폈습니다.
역시 내 제자다워.
그리고 엊그저께 학교 유치원 깬 것도 저고, 박민아 선생님 치마 입고 왔을 때 사진 찍어서 인터넷에 올린 거 그것도 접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동상에 낙서한 것도 전데 죄송해요.
여기 있었어! 여기!
오필균 선생님이 진정 원했던 참된 배움의 길. 선생은 오늘도 학생들을 가르침과 동시에 배운다. 앞으로도 선생의 중도교육은 계속된다.